안녕하세요. 국화소리 카페 강창학입니다. 오늘은 스위스 맥스포 응용 작품으로 Sound 입력과 제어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프로그램을 불러 올립니다. 제일 윗줄 메뉴바에서 윈도우를 먼저 클릭합니다. 아래 내려가서 어, Default Layout을 클릭해서 작품을 시작하기 전에 프로그램을 초기화합니다. 그런 다음에 Properties 패널로 들어가서 Movie Properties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규격 설정창이 나오죠. 여기에서 오늘의 작품은 가로를 오백 픽셀로 하고 세로를 삼백칠십오 픽셀로 설정한 다음 오케이를 클릭합니다. 어, 스테이지에 작업창이 맞지 않기 때문에 이를 맞추기 위해서 왼쪽 아래 View 옵션에서 Fit Stage를 클릭하면 어, 작업창이 적당히 됩니다. 어, 여기서 이제 이 바탕 그림을 불러오겠습니다. 프로그램의 위에서 두 번째 줄 에, toolbar하죠. 거기서 Import Image를 클릭해서 준비한 사진을 불러왔습니다. 그 중에서 어, 첫 번째 사진을 에, 선택하겠습니다. 클릭해서 작은 모니터에서 어, 관찰해보고 이상이 없으면 열기를 해서 스테이지로 불러옵니다. 어, 이 그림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은 서울 코엑스 무역회관의 가을 에, 국화 페스티벌입니다. 여기서 이 좋은 국화를 에, 감상하면서 back music으로 음악을 흐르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에, 위에 timeline 패널로 가서 Scene 원 라인이 있습니다. Scene 원 라인 일 프레임에 커서를 넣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합니다. 아래 나오는 음, 세부 사항 중에서 사운드가 있습니다. 사운드에 보면 Play Sound가 있습니다. 어, 누르면 예, 음악이 나와라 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스크립트 창이 저절로 열립니다. 어, 여러분들은 스크립트 창을 음, 처음 보시는 분이 많이 있을 겁니다. 어, 음, 알고 보면 쉽습니다. 처음 열었을 때 import가 나옵니다. 때에 따라서는 예, import가 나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때는 위에 있는 question mark가 있는 Script Assistant를 누르면 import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 import 부분을 클릭합니다. 클릭해서 어, 여러분들이 음악을 저장해 둔 주소를 찾아갑니다. 어, 저는 예, 바탕화면에다가 to 어, 엠피쓰리라는 곳에 넣어놨습니다. 어, 여러가지 엠피쓰리 음악을 넣어놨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어, 베르디의 개선 행진곡 이것을 한번 예, 해보려고 합니다. 이, 클릭합니다. 어, 클릭하면 예, 모니터에서 Play Sound 음악이 나오죠. 예, 열기를 합니다.
열기를 하면 예, 스크립트 창에서 import 앞에 베르디의 개선 행진곡이라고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 올라왔죠? 이것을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아래 Sound Effect가 아, 뜹니다. 그러면 이 Sound Effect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제 설정창이 나옵니다. 이 설정창에서 다른 음악과 어, 오버랩 예, 겹치지 말라고 여기서 체크를 해줍니다. 어, 그리고 볼륨은 크게 그냥 loop sound는 일 절로 주로 이제 처음에 됐는데 예, 다섯 번 해달라고 어, 오로 고칠 수도 있고 열 번 어, 연결해라 열 번 겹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어, 연습이니까 이 음악 자체가 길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할 필요 없고 그런 줄만 알고 그냥 지나가면 됩니다. 음악이 바로 올라왔는지 안 올라왔는지 플레이를 해 보겠습니다. 예, 올라왔죠. 예, 스톱 합니다. 그리고 오케이를 클릭해 줍니다. 어, 그렇게 하면 음악이 다 됐어요. 그러면 어, 이것을 예, 체크, 여기에 체크를 해줘야 연결이 됩니다. 체크를 합니다. 그러면 완전히 예, 연결이 되어서 이제 다음은 이 레이아웃 씬을 클릭해서 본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그럼 음악이 바로 올라왔는지 안 올라왔는지 어, 확인을 해 봐야죠. Play movie. 음악이 잘 올라왔습니다. 예, 화려한 국화 전시회를 감상하면서 베르디 오페라 아이다 중에서 개선 행진곡이 백뮤직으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스톱을 합니다. 어, 이 음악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엠피쓰리 음악을 이러한 방식으로 다 에, 입력을 할 수 있고, 또 음악이 아닌 사운드, 새소리, 물소리, 어, 여러가지 사운드를 어, 이렇게 비행기 소리라든지 이런 것을 다 이러한 방식으로 어, 스위스맥스 그림 위에다가 백 사운드로 어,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입력하는 방법은 알았습니다. 그럼 이러한 사운드를 스톱, 플레이, 스톱, 플레이한 제어하는 방법을 여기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Tool box에서 rectangle 사각형 tool이죠. 이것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Shift를 누른 채로 아래 적당한 곳에서 정사각형을 하나 그립니다. 그리고 에, 이것을 에, Properties 패널에서 어, Fill Color 색 채우기를 이미지 옆에 역삼각형을 클릭해서 Solid를 클릭합니다. Solid 색깔이 나왔죠. 에, Solid, 에, 그럼 이 색깔 이대로 두고 색깔은 변경할 수 있지만은 에, Tool box에 가서 어, 여기 보면 변형 tool이 있습니다. Perspective tool이라 그래가지고 변형 tool, 모양을 변형하는 tool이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합니다. 어, 이것을 이것을 클릭하기 전에 그냥 에, 먼저 에, 선택 키를 클릭하고 이것을 잡아서 Alt 키를 잡아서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한 개 더 같은 복사해 놓겠습니다. 에, 어, 이쪽은 색깔이 에, 모양을 보기 좋게 하려니까 수동으로 잘 안됩니다. 하여튼 이 색깔이 됐는데 어, 오른쪽 오른쪽을 클릭하니까 아웃라인에서 새로운 shape, 위에 shape이 되죠. 왼쪽으로 하니까 어, 아웃라인에서 밑에 shape입니다. 오른쪽 shape을 클릭하고 이 toolbox에서 변형 tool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 스테이지에 와서 오른쪽에 shape에다가 커서를 놓고 이걸 예, 아래로 삼각형을 예, 드래그 삼각형을 만듭니다. 이쪽 변형 tool도 당겨서 삼각형을 만듭니다. 예. 이것은 이 모양을 우리가 평소에 어디 가서 플레이라 하죠. 플레이. 이쪽 네, 네, 네모진 것을 우리가 스톱으로 써먹죠. 어, 인터넷이나 카페에서 어디든지 그렇게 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각형 플레이를 클릭해 봅시다. 그러면 아웃라인에서 위에 있는 shape입니다. 그러면 위에 있는 shape에다가 커서를 놓고 두 번 천천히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다가 영어로 플레이라고 써놨습니다. P L A play라고 써놓고 엔터를 칩니다. 오케이를 합니다. 그 다음 스테이지에서 네모를 클릭합니다. 예, 아웃라인에서 나오죠. shape이 나오는데 이 shape에다가 천천히 클릭을 다시 해서 어, 글틀이 나오면 여기는 에, 스톱이라고 써놨습니다. 스톱 써놓고 엔터를 칩니다. 오케이를 합니다. 그럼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삼각형을 클릭하니까 아웃라인에서 플레이죠. 맞죠? 사각형을 클릭하니까 outline stop입니다. 예, 맞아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아웃라인에서 이 플레이를 클릭한 상태에서 스테이지로 돌아와서 스크립트 창을 엽니다. 스크립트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Add script를 클릭합니다. 순서대로 이벤트, 그 다음 버튼, button on press는 예, 버튼을 예, 눌렀을 때 작용을 해라, 이런 명령어입니다. 버튼을 눌렀을 때 작용해라. 이 클릭합니다. 다시 Add script를 가서 아래 내려가서 Sound, Sound는 play sound 눌렀을 때 바로 소리가 나와라, 이런 명령어입니다. 예, 클릭합니다. 그러면 import에서 예, 베르디 오페라 아이다 중에서 개선 행진곡이 예, 나왔습니다. 올라와 있는 목록이. 그럼 이 목록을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아래에 예, Sound effect가 있습니다. 어, 이 Sound effect가 가지 말고 여기서 눌러 가지고 위에서 체크를 그냥 해줍니다. 체크를 해주면 이제 입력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웃라인에서 스톱 버튼을 눌러줍니다. 눌러주고 스크립트에서 add script를 마찬가지로 해주, 이벤트 버튼, button on press 눌렀을 때 작용해라. Add script 한 번 더, 한 번 더 해서 사운드에 가서 이번에는 누르면 스톱해라. 음, 조금 전에 플레이는 play sound, 이건 stop sound, 누르면 스톱해라. 이것을 눌러줍니다. 어, 그러고 나서 에, import를 에, import 옆에 에, 음악 제목을 클릭해주고 위에서 체크를 해줍니다. 어, 이러면 에, 다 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레이아웃 scene으로 올라가서 클릭해서 본 화면으로 돌아왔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Play sound. 음악이 나오죠? 예, 스톱을 걸겠습니다. 스톱. 스톱 됐죠? 예, 플레이를 걸어 보겠습니다. 플레이. 예, 잘 나왔습니다. 어, 이 정도면 음악이 잘 된 것이니까 일단 스톱을 하고, 어, 여러분은 이것을 예, 저장을 해야죠. 메뉴 바로 올라가서 파일, 그리고 Save as 에스더블유에프 파일을 저장을 해야죠. 어, 여기다가 Sound, Sound 한글로 어, 제어, Sound 제어라고 적고 저장을 합니다. 이러면 에스더블유아이 파일이 저장되었습니다. 실제로 어, 웹에서 사용하는 어, 파일은 에, 에스더블유에프 파일이죠. Export에 가서 에스더블유에프 파일을 저장을 합니다. 에스더블유 저장, 이렇게 저장하면 에스더블유아이 파일과 에스더블유에프 파일을 저장을 마쳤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저와 함께 예, 음악을 스위스맥스 작품에 입력하는 방법과 또는 음악뿐만 아니라 모든 사운드를 이와 같이 입력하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사운드를 스톱, 플레이, 제어하는 방법을 배우셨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쿠카소리 카페 강창학이었습니다.